안녕하십니까. 민중당 대변인 신창현입니다. 한국지엠 비정규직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민중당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울산 동구 국회의원이십니다. 민중당 김종훈 국회의원 참석하셨습니다. 손석형 창원시당 민중당 창원시당 위원장이신데 어, 내년에 있게 되는 사월에 있게 되는 창원 성산 보궐선거에 민중당 후보로 지난 십팔 일 날 확정되셨습니다. 다음 주에 예비 후보 등록을 하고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실 텐데 그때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손석형 민중당 창원시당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정희성 민중당 공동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완규 한국지엠 비정규직 군산지회 지회장님 참석하셨고요. 김영진 한국지엠 비정규직 군산지회 조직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기영학 한국지엠 비정규직 창원지회 대의원님 참석하셨고요. 길영욱, 문경환, 박형빈 한국지엠 비정규직 창원지회 조합원분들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먼저 김종훈 국회의원으로부터 모두 발언을 듣고 다음으로 손석형 민중당 창원시당 위원장님, 창원성산 보궐선거 민중당 후보님으로부터 어, 촉구하는, 해결을 촉구하는 발언을 듣겠습니다. 그리고 김기영학 한국지엠 비정규직지회 대의원, 대의원으로부터 당사자 발언을 듣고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김종훈 의원으로부터 모두 발언을 듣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민중당 국회의원 김종훈입니다. 한국 지엠이 국민과 국회, 정부 그리고 우리 법 체계마저 철저히 농락하고 있습니다. 서울 고법은 어제 산업은행이 한국 지엠의 연구개발 법인 분리를 정지해달라는 가처분 신청을 일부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지엠은 이를 무시하고 법인 분리를 강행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법인 분리는 한국 지엠이 끝내 국내 생산 공장을 철수하겠다는 의지에 다름없습니다. 정부가 국민 혈세로 막대한 공적 자금을 투여했음에도 불구하고 초국적 자본은 자기 이윤만 챙기고 노동자들을 내쫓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이분들의 문제는 더욱더 심각합니다. 한국 지엠이 불법 파견을 자행한 지 무려 십삼 년이 지났습니다. 그 기간 대법원은 두 번에 걸쳐 불법 파견을 판결했고 올해 오월에는 노동부가 직고용 명령까지 내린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지엠은 이를 철저히 무시해 왔습니다. 정부가 엄중히 처벌해야 합니다. 대법 판결과 노동부 시정명령을 지키지 않는 카젠 사장을 구속 처벌하고 엄정한 법 집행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날씨가, 날씨가 하루가 다르게 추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또 대법원과 지역에서 농성을 이어가는 한국지엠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떠올리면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정부가 법원 결정에 따라 조속히 해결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에, 두 번째, 비정규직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발언을 손석형 민중당 창원시당 위원장으로부터 듣겠습니다.
예, 날씨가 춥습니다. 에, 이런 추운 날씨에도 단순한 요구를 가지고 정말 힘들게 싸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국지엠 비정규직 투쟁은 거대한 투쟁은 아닙니다. 정든 일터로 돌아가고 싶다, 일하고 싶다 하는 소박한 요구입니다. 어찌 보면 노동자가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일상적인 요구를 처절한 투쟁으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촛불로 정권을 교체했습니다. 문정권의 요구사항, 저, 공약사항 중에 노동자 존중받는 사회 건설을 하겠다 그랬습니다. 노동자 존중받는 사회 건설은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내가 가고 싶을 때 갈 수 있으면 그거야말로 존중받는 사회입니다. 내가 일했던 정든, 정든 일터에도 갈 수 없는, 투쟁해야만이, 피 터지게 투쟁해야만이 갈 수 있는 이런 사회가 우리가 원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국지엠 비정규직 불법 파견 카카젬 회장은 범죄자입니다. 노동자들이 불법 파견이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해고시킨 범죄자입니다. 범죄자를 구속시키지 않고는 노동자 존중받는 사회 건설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특히 이 시점에서 노동부, 정부가 직접 나서야 됩니다. 시정명령만 내릴 것이 아니라 그에 맞는 강력한 조치를 내리지 않으면 이 문제 해결되지 않습니다. 특히 외국 자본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엄중하게 해야만이 이후에 먹튀 같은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한국 지엠 비정규직 투쟁이 승리하는 그날까지 함께 투쟁할 것이고 거점 농성을 하고 있는 거기에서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이거야말로 노동이 존중받는 사회의 기반을 만드는 일이기 때문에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당사자 발언 시간입니다. 김경학 한국지엠 비정규직 지회 창원지회 대의원으로부터 당사자 발언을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국지엠 창원 비정규직의 김경학 대변인입니다. 저희는 월차조차 <clears throat> 월차조차 제 맘대로 쓸 수 없었던 현실의 부당함에 맞서 불법 파견을 통한 비정규직 사용을 중지하고 정규직으로서의 전환을 요구하며 지회조합원은 투쟁하였지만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한국지엠 창원공장에서 비정규직 육십사 명이 인소싱과 업체 폐업을 통하여 하루아침에 해고가 되었습니다. 그 추운 날씨에 투쟁을 시작하여 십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저희는 현장을 돌아가기 위해 투쟁하고 있습니다. 불법 파견 판정을 내지 않는 고용노동부를 상대로 몇 개월 동안 서울정부청사에서 천막 농성과 함께 창원지청에서도 투쟁을 진행하였고, 진행하여 오월 이십팔일에 노동부가 한국지엠이 불법 파견이 맞다는 시정명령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불법 파견의 당사자인 한국지엠 카허카즘 사장을 만-, 만나기 위해 부평 사장실에 들어가 십육 일간의 사장과의 직접 교섭을 요구하며 사장과의 면담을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지엠은 정부의 시정명령 권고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회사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또다시 해고자 복직을 요구하며 절박한 마음을 담아 십일월 십이일부터 노동부 삼 층에서의 거점 농성과 함께 노동부 앞에서 총막, 천막 농성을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부평공장에는 십일월 이십일 백십사 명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 해고 예고 통보를 날렸으며 연말에 케이디공장 이전으로 팔십여 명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해고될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부평이나 창원, 군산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해고, 해고될 노동자가 아닌 정규직으로서 전환돼야 할 노동자입니다. 불법 파견 책임자인 카허카젬 사장을 책임, 카허카젬 사장에게 책임을 묻고 불법 파견을 철폐하고 해고자들이 복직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다시 시작된 겨울을 또다시 밖에서 맞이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이 시간이 길어지지 않게 많은 관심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정희성 민중당 공동대표로부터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예. 어, 지엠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이 해고자 문제를 해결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원칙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해고자 복직의 문제가 아니라 원래 정규직 신분으로 일해야 될 노동자들이 정규직 신분으로 일하지 못하고 지금 길거리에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한 법에서 판결이 이미 난 사안입니다. 맞고 그, 맞다 맞지 않다의 유무를 가리는 그런 재판 계류 중에 있는 사건이 아니고 이미 판결 난 사건이기 때문에 하루빨리 조속히 이들이 현장으로 좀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한국지엠 창원공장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해고자 복직, 불법 파견 정규직화, 책임자인 카허카젬 사장 구속을 요구하며 고용노동부 창원지청 농성을 시작한 지 십팔 일이 되었다. 이제 정부가 책임지고 해결해야 한다. 노동자들은 버젓이 불법을 저지르는 지엠 자본과 맞서 싸우고 있다. 대법원은 이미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육 년에 한국지엠 비정규직에 대해 불법 파견 판결을 내렸다. 육 개월 전에는 육십사 명의 비정규직 해고자를 포함한 칠백칠십사 명의 불법 파견 노동자에 대한 고용노동부의 직접 고용명령도 있었다. 하지만 한국지엠은 두 번의 대법원 판결, 고용노동부의 직접 고용 시정명령에도 끝까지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다. 애초에 있어서는 안 될 비정규직 일자리와 해고를 바로 잡아달라는 노동자들의 처절한 외침에 정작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 있는 것인가? 팔천백억이나 되는 국민 혈세를 쏟아부은 외자기업이 현행법을 위반하고 불법 파견을 저질러도 외면하는, 외면하는 게 진정 우리 국민을 위하는 정부가 맞는가? 이게 나라냐라는 구호가 지금 정부를 세웠다. 정부가 노동자의 고통에도 외국 자본의 횡포에도 나몰라라 하는 모습에 이게 나라냐라고 절로 묻게 된다. 정부가 나서서 현행법을 위반한 카젬 사장을 구속하고 해고자를 포함하여 비정규직 불법 파견 문제를 해결하라는 한국지엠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요구는 정당하다. 정부는 한국지엠 노동자들의 정당한 요구를 받아들여 불법 파견 책임을 물어 카허카젬 사장을 구속하고 해고자 복직과 비정규직의 불법 파견 문제 해결에 적극 나서기를 촉구한다. 민중당은 한국지엠 비정규직 문제 해결을 위해 한국지엠 노동자들과 함께 싸울 것을 약속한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구일 민중당.
예, 이상으로 한국지엠 비정규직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민중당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